호텔 로비의 유리문이 열리자 플래시가 번쩍이고 발렛 직원의 장갑 위로 금속키가 미끄러졌다. 번쩍이는 시계, 번쩍이는 차, 사진 속 삶도 완벽해 보이는 남자. 주변의 웅성거림이 한 박자 빨라졌다. 와, 저 사람 진짜 부자다. 그런데 엘리베이터 거울 앞에서 그는 잠깐 고개를 숙이고 휴대폰을 켠다. 통장 앱 숫자는 선명했다. 잔액 12만 원. 이번 달 카드값 D3. 리스료와 보험료가 줄줄이 대기 중. 로비의 조명은 계속 화려한데 화면 속 숫자는 조용히 비명을 지른다. 그가 삼키는 숨소리만 얇게 들린다. 그 순간 로비 한쪽에서 다른 문이 열렸다. 운동화에 바람막이, 손에는 종이봉투 하나. 사람들은 그를 스쳐 지나간다. 그런데 프런트 매니저가 먼저 다가가 고개를 숙인다. 오셨습니까? 그는 큰 소리로 웃지 않는다. 시계를 드러내지도 않는다. 대신 짧게 묻는다. 오늘 예약 취소하면 수수료가 얼마나 붙죠? 그 질문은 이미지가 아니라 선택지를 향해 있다. 손님이 사진을 찍는 동안 그는 조용히 계약 조건을 확인하고 필요 없는 옵션을 빼고 남는 시간을 아낀다. 부를 쌓는 능력은 돈의 크기보다 행동 패턴에 가깝다는 사실이 로비의 소음 사이로 드러난다. 관찰자는 여기서 대상을 분명히 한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처럼 이미지를 팔아 돈을 버는 사람은 아니다. 한 번의 코인 대박처럼 운 좋게 크게 번 사람도 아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스스로 돈을 벌고 수십 년 동안 투자와 노동으로 지켜낸 1세대 부자들이다. 집을 빼고도 투자가치 자산이 10억 원 이상. 그런데도 평범한 옷차림으로 동네 아저씨처럼 걷는 사람들. 그들은 어느 순간부터 돈을 인생의 증명서가 아니라 도구로 느끼기 시작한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정체성 분리가 조용히 작동한다. 돈과 자아가 떨어지면 과시소비의 무대, 일종의 집단적 환상에서 자연스럽게 퇴장한다. 로비에서 가장 조용한 사람이 이상하게도 가장 무거운 선택지를 쥐고 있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로비의 화려한 남자는 사진을 올리고 좋아요가 쌓일수록 어깨가 펴졌다. 그런데 화면을 끄는 순간 표정이 한 겹 꺼졌다. 그가 산 것은 차와 시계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였다. 반대로 바람막이 남자는 결제 버튼 앞에서 잠깐 멈추더니 묵직한 한마디를 속으로 되뇌었다. 돈으로 나를 설명하지 않는다. 조용한 부자들은 돈과 정체성을 분리한다. 어떤 차를 타는지, 어느 동네에 사는지로 자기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 않는다. 비싼 자동차가 없어도 나는 이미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내부에서 알고 있기 때문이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신호소비 논쟁으로 연결한다. 겉모습이 돈의 크기를 보여주지는 않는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신호를 산다. 남이 알아보길 바라는 욕망이 커질수록 대출과 할부가 따라붙는다. 실제로 그는 리스 계약서의 작은 글씨를 읽지 않았다. 주행거리 초과 페널티, 보험 자기부담금, 중도해지 수수료. 멋져 보이는 삶의 디테일은 늘 계약서 구석에 숨어 있다. 더 놀라운 디테일도 있었다. 그 반짝이는 시계는 정품이었지만 구독형 멘탈이었다. 매달 내는 비용이 적다고 느끼는 순간 그는 이미 비용의 감옥에 들어가 있었다. 빛이 유난히 따뜻했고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가 리듬처럼 번졌다. 화려한 남자가 계산대로 걸어가 "오늘은 제가 쏘죠" 라고 말하는 순간 카드 단말기에서 짧은 삑 소리 뒤에 차가운 문장이 떴다. 승인 거절. 테이블 위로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는 웃으며 "다른 카드로" 라고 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옆자리의 바람막이 남자는 아무 말 없이 계산을 끝내고 영수증을 접어 주머니에 넣었다.
누구도 그의 숫자를 묻지 않았다. 조용한 부자는 그 게임에서 한 걸음 물러난다. 남에게 어떻게 보일지보다 내게 어떤 가치를 주는지를 먼저 따진다. 이 소비가 나를 멋있어 보이게 해주느냐가 아니라 이 소비가 내 삶을 더 나아지게 해주느냐로 질문을 바꾼다. 그 순간 상대적 박탈감의 불씨도 약해진다. 여기서 인지부조화가 조용히 꺼진다. 과시가 줄어들면 불안도 줄고 숫자는 천천히 두께를 얻는다. 그리고 그 두께는 남의 시선이 아니라 선택지로 바뀐다.
승인 거절의 삑 소리가 지나간 뒤 두 사람의 밤은 전혀 다른 속도로 흘렀다.
화려한 남자는 집으로 돌아와 리스료 자동이체 내역을 다시 열어보았다. 고정비라는 단어가 화면에서 빛났다. 보험료, 관리비, 구독 서비스, 카드 리볼빙 이자. 그는 연봉이 올랐는데도 숨이 막혔다. 반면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밤 달력에 표시된 숫자 하나를 지웠다. 업그레이드, 보류. 조용한 부자들은 무언가를 살 때 늘 한 가지 질문을 한다. 이 선택이 내 자유를 늘려줄까? 아니면 줄일까? 이 터졌다. 회사에서 구조조정 소문이 돌더니 팀 회의실 문이 닫히고 이름이 하나씩 불렸다. 웅성거림이 멎고 형광등 소리만 얇게 남았다. 화려한 남자는 괜찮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머릿속에는 계산이 먼저 떴다. 월 고정비가 소득의 절반을 넘는 순간 선택지는 좁아진다. 이직을 하고 싶어도, 쉬고 싶어도, 사업을 시작하고 싶어도 발목이 잡힌다. 그는 새 차 옵션을 붙일 때 이 정도는 누려도 되지 라고 생각했지만 계약서의 작은 글씨는 다른 말을 했다. 놀라운 디테일은 여기서 나온다. 그가 가장 아꼈다는 할인이 사실은 장기 할부 조건이었고 중도 상환 수수료가 선택지를 잠갔다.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소문을 듣고도 태도가 달랐다. 그는 지출을 줄이는 게 아니라 선택지를 지키는 쪽을 우선했다. 주변 사람들은 연봉이 오를 때마다 집도 차도 같이 키우는 생활 수준 상승을 당연하게 여긴다. 요즘 한국에서 흔히 말하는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 논쟁, 욜로로 살 것인가, 파이어로 갈 것인가의 싸움이 바로 그 지점에서 붙는다. 조용한 부자는 그 싸움을 감정으로 하지 않는다. 숫자로 한다. 큰 지출 앞에서 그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지금 소득이 갑자기 30% 줄어든다면 이 소비를 여전히 후회하지 않겠는가? 대답이 망설여지면 그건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족쇄다. 선택권 편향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다.
그는 옵션을 빼고 고정비를 낮추고 언제든 움직일 수 있는 상태를 산다. 소음은 줄고 숨은 길어진. 구조조정 소문은 결국 현실이 됐고 그 주말 새벽엔 또 다른 사건이 터졌다. 화려한 남자의 아버지가 갑자기 응급실로 실려갔다. 병원 복도는 형광등이 차갑게 울리고 바퀴 달린 침대가 지나갈 때마다 고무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길게 늘어졌다.
간호사가 선결제 필요합니다 라고 짧게 말했을 때 그는 무의식적으로 손목의 반짝임을 한번 쳐다봤다. 하지만 시계는 현금이 아니었다. 차도 집도 있었다. 다만 지금 당장 꺼낼 수 있는 돈이 없었다. 부동산은 단단해 보이지만 팔고 싶을 때 바로 팔리지 않는다. 차는 멋져 보이지만 감가와 유지비가 붙어 다닌다. 눈에 보이는 자산은 위기 앞에서 의외로 쉽게 깨진다. 그가 급히 전화를 돌리는 동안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병원 로비의 자동문 소리를 듣고도 표정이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계좌 속 현금성 완충을 늘려두었다. 이 장면에서 숨은 디테일이 드러난다. 병원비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시간이었다. 야간에는 결제 방식이 제한되고 보험 처리 전까지는 보증금이 먼저 필요할 때가 있다. 그래서 조용한 부자들은 물건보다 유동성을 더 안전하게 느낀다. 필요하면 바로 꺼낼 수 있고 원하면 빠르게 다른 기회로 옮길 수 있기 때문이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유동성 선호는 단지 이론이 아니라 이런 복도에서 사람을 살리는 감각이 된다. 이때 한국 사회에서 늘 반복되는 공개적 논쟁이 다시 고개를 든다. 현금은 가치가 떨어지니 빨리 자산으로 바꿔야 한다는 주장과 현금이 있어야 버틴다는 반론. 조용한 부자는 극단을 택하지 않는다. 다만 순서를 바꾼다. 비상금 3, 6개월을 말하는 사람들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여유가 생기면 구종치 18개월까지 완충 구간을 늘려둔다. 그 완충이 생기는 순간 선택은 차분해지고 공포는 줄어든다. 반짝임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는 상태가 그들을 지키고 있었다.
응급실 복도에 차가운 빛이 지나가고 며칠 뒤 일상은 다시 화면 속으로 돌아왔다. 지인들의 단체 채팅방에는 여행 사진이 쏟아지고 새 차 출고 인증이 연속으로 올라왔다. 이 정도는 해야 사는 맛이지. 말들은 가볍게 흘렀지만 그 속에는 모두가 눈치채지 못하는 압력이 섞여 있었다. 비교는 언제나 조용히 사람을 몰아붙인다. 화려한 남자는 무심코 스크롤을 내리다 가슴이 답답해졌다. 자신도 모르게 뒤처지면 안 된다는 속도를 탔다. SNS의 빛은 따뜻해 보이지만 그 빛은 종종 통장 잔고를 태운다.
조용한 부자들은 이 게임에서 승리하려 하지 않는다. 애초에 경기장에 들어가지 않는다. 옆집이 어떤 차를 타는지, 지인이 어떤 가방을 샀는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내가 세운 인생 방향과 가치에 집중한다. 그들은 남보다 늦어 보이는 시기를 견딘다. 지금은 돈을 모으는 시기인지 마음껏 쓰는 시기인지 스스로 정해둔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하나 더 등장한다. 한국 사회의 뿌리 깊은 체면 문화와 보여줘야 인정받는다는 집단적 규범. 이를 사회심리학에서는 집단적 환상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모두가 믿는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서로를 보고 따라갈 뿐인 심기로 말이다. 놀라운 디테일은 이렇다. 조용한 부자들은 SNS를 완전히 끊지 않을 수도 있다. 다만 무엇을 보느냐를 바꾼다. 보고 나면 초조해지는 계정은 조용히 뮤트한다. 소비를 자극하는 화려한 쇼츠는 끊고 시간을 길게 만드는 콘텐츠를 남긴다. 이 작은 선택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든다. 비교가 줄어들면 불필요한 소비가 줄고 소비가 줄어들면 유동성이 쌓인다. 유동성이 쌓이면 다시 선택지가 늘어난다. 화려한 남자는 그 밤 화면을 끄고 거울을 봤다. 반짝이는 것들은 많았다. 그런데 마음은 불안했다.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밤 별다른 사진 없이 하루를 마쳤다. 방은 조용했고 탁자 위에 물컵만 빛을 받았다. 그 침묵 속에서 그는 알고 있었다.
진짜 부자는 남의 시선으로 증명되지 않는다. 비교가 사라질수록 삶의 우선순위가 차분하게 재정렬된다. 그리고 그 재정렬이 돈을 지키는 첫 번째 방어선이 된다. 비교의 화면을 끊어낸 뒤에도 유혹은 다른 얼굴로 다시 온다. 한밤중에 휴대폰이 진동하고 오늘만 특가라는 문장이 번쩍인다. 화려한 남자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심장이 먼저 반응한다. 순간의 기쁨이 손끝을 잡아끌고 그는 곧바로 결제 버튼까지 미끄러져 간다. 반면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알림을 보고도 움직이지 않는다. 그는 지출을 감정의 폭죽이 아니라 거의 영구적인 선택으로 본다. 새 물건은 멋지지만 그 뒤에 따라올 의무까지 같이 본다. 새 집은 넓은 공간이기도 하지만 평생 붙는 세금과 관리비이기도 하고, 새 차는 편리하지만 보험료와 감가상각이 따라붙는다.
그 주말, 사건은 작은 클릭에서 크게 번졌다. 화려한 남자가 한정 수량에 끌려 고가 가전과 구독형 서비스를 묶어 결제하자 다음날 카드 한도 알림이 연달아 울렸다. 더 놀라운 디테일은 무료 반품 문구였다. 무료는 택배비만 무료였고 설치비와 회수비는 별도였다. 개봉 순간부터 비용이 생겼다. 그는 뒤늦게 취소하려 했지만 이미 결제의 흥분을 정당화하려는 인지 부조화가 작동했다. 어차피 필요했어. 그 문장이 스스로를 달래는 동안 고정비는 조용히 늘어났다. 바람막이 남자는 다르게 했다. 그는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72시간을 기다린다. 처음에 흥분이 가라앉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든다. 알림이 다시 떠도 그는 묻는다. 내 인생이 지금과 전혀 달라지지 않아도 나는 이걸 여전히 원하나? 직장도 그대로, 소득도 그대로, 남의 시선도 그대로라고 가정했을 때도 그 선택이 남는지 확인한다. 72시간이 지나도 남는 것만 산다. 그 과정은 지루해 보이지만 숫자는 지루함 속에서 두께를 얻는다. 밤이 깊어지고 집이 조용해질수록 결제 소리 대신 침묵이 그들의 자산을 지켜내고 있었다.
지출을 연구처럼 다루기 시작하면
다음에 마주치는 벽은 의외로 사람이다. 어느 저녁 가족 모임에서 밥상 위에 젓가락 소리가 고르게 퍼졌다. 누군가 웃으며 묻는다. 그 정도 벌면 좋은 차 하나 뽑지. 왜 아직도 그 차 타? 말끝은 장난처럼 가볍지만 그 안에는 평가가 섞여 있다. 화려한 남자는 그 질문에 취약했다. 그는 설명하고 싶어졌다. 인정받고 싶어졌다. 그래서 다시 보여주는 소비로 돌아가려 했다. 하지만 바람막이 남자는 다르다. 조용한 부자들은 오해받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인다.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려 들지 않는다. 나 사실 돈 있다 라는 말을 굳이 꺼낼 이유가 없다. 숫자를 꺼내 해명할수록 관계는 더 피곤해진다는 것을 이미 경험으로 안다. 그들이 지키는 것은 자존심이 아니라 원칙이다. 가족과의 약속, 내가 세운 기준, 그리고 선택지를 늘리는 방향. 그 기준만 맞으면 충분하다고 믿는다. 이 장면에서 공개적 논쟁이 또 하나 나온다. 한국적 문화에서 자주 부딪히는 체면과 검소함의 충돌이다.
검소하면 인색한가? 소박하면 초라한가? 논쟁은 늘 뜨겁다. 사회는 종종 소비를 성취의 증거로 요구한다. 그러나 조용한 부자는 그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는 말로 반박하지 않고 행동으로 빠져나간다. 더 놀라운 디테일은 이런 사람일수록 주변의 조롱을 오래 기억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오해는 잠깐이지만 고정비는 오래 간다. 그날 모임에서 바람막이 남자는 짧게 웃고 물잔을 한 번 들었다. 그 차도 좋죠. 끝이었다. 설명은 거기서 멈췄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겨울밤의 공기가 차고 투명했다. 차창에 비친 얼굴은 평온했다. 그는 안다. 진짜 편안함은 남의 인정이 아니라 내부에서 나오는 확신에서 온다는 것을. 그래서 침묵이 오히려 힘이 된다. 재정적인 선택을 할 때 모든 사람에게 승인을 받으려 하지 않는 연습. 그 연습이 결국 자산을 지키는 방패가 된.
침묵으로 오해를 넘기는 순간부터 돈은 감정의 소음에서 조금씩 떨어져 나온다. 그때부터 자산을 만드는 힘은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반복에서 자란다.
화려한 남자는 여전히 한 방을 기다렸다. 코인 한 번, 주식 한 번, 뭔가 터지면 인생이 바뀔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여러 번 겪었다. 한 번의 상승은 짜릿하지만 그 다음은 더 큰 자극을 요구한다. 욕망의 엔진은 빨리 달리고 브레이크는 닳는다. 바람막이 남자는 반대로 대박을 경계한다. 조용한 부자들이 공통으로 갖는 감각은 운이 아니라 구조다. 월급이 들어오면 먼저 나가는 돈의 속도를 늦춘다. 비교를 끊고 고정비를 낮추고 유동성 완충을 쌓는다. 그렇게 남은 돈을 투자가치 자산으로 옮긴다. 여기서 놀라운 디테일이 하나 더 나온다. 그들은 투자에서도 멋을 부리지 않는다. 남들이 떠드는 종목을 따라 뛰지 않고 이해할 수 있는 범위에서만 움직인다. 흔말하는 과잉확신 편향과 FOMO, 놓칠까 두려움과 시장을 뒤흔들 때도 그들은 리듬을 늦춘다. 지금 내가 흥분했나 아니면 판단하고 있나 같은 질문을 던진다. 공개적 논쟁은 여기서 폭발한다. 요즘 같은 시대에 절약만 해서 부자 되냐는 말과 절약이 아니라 시스템이 답이라는 말이 맞붙는다.
조용한 부자들은 이 논쟁을 감정으로 끝내지 않는다. 오히려 이런 말을 남긴다. 부자는 숫자가 아니라 상태다. 불안이 줄어들고 선택지가 늘어나고 원하는 삶을 더 진하게 그릴 수 있는 상태. 그래서 그들이 집착하는 것은 수익률보다 지속성이다. 그날 밤 화려한 남자는 또 하나의 급등 종목을 검색하다가 잠시 멈췄다. 손가락이 망설였다. 바람막이 남자는 같은 시간 자동이체 내역을 점검하며 조용히 한 줄을 지웠다. 필요 없는 구독, 그리고 한 줄을 추가했다. 비상금 계좌. 작은 수정이지만 이런 수정이 쌓이면 계좌의 두께가 달라진다. 습관은 느리게 보이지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장 빠르게 사람을 옮긴다.
조용한 부자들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차분하게 알고 있다.
새벽이 지나고 도시의 소음이 조금 가라앉았을 때 두 사람은 각자 다른 창문 앞에 섰다. 화려한 남자의 방에는 브랜드 쇼핑백이 구석구석 쌓여 있었고 알림창은 아직도 결제 예정을 띄워두고 있었다. 그는 손목에 반짝임을 만지며 잠깐 웃었다가 이내 표정을 지었다. 사진 속에서는 늘 완벽했지만 현실의 선택지는 생각보다 좁았다. 반면 바람막이 남자의 집은 조용했다. 특별한 장식도 없고 밤새 켜둔 스탠드가 종이 위에만 빛을 떨어뜨렸다. 그는 메모장에 단 두 줄을 적었다. 내가 지킬 것과 내가 포기할 것. 그리고 그 기준을 바꾸지 않았다. 이렇게 살았던 것이 아니다. 그들도 비교하고 과소비하고 실수도 반복했다. 다만 어느 순간 깨달았다. 겉으로 부자처럼 보이려는 삶과 실제로 부자가 되는 삶은 완전히 다른 길이라는 사실을. 그 뒤로 그들은 보여주기용 소비를 줄이고 선택지를 키우는 쪽으로 생활을 재설계했다. 돈이 감정의 소음에서 떨어져 나갈수록 우선순위는 차분하게 재정렬되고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중요해졌다. 놀라운 디테일이 하나 있다. 바람막이 남자는 지갑을 10년째 같은 걸 쓴다. 새 지갑을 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바꾸지 않아도 되는 것을 늘리는 연습을 해서다. 이것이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의 반대편에 서는 방식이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지 부조화도 여기서 잠잠해진다.
남들의 시선과 자신의 원칙이 충돌할 때 그는 원칙 쪽으로 천천히 몸을 옮긴다. 그들이 끝까지 지키는 것은 자유다. 지갑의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평온이 기준이 되는 삶. 그래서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다. 오히려 조용히 말한다. 나는 지금 움직일 수 있다. 그 한 문장이 페이드아웃처럼 방 안에 남는다. 창밖에서 첫 버스가 지나가며 낮은 진동을 남기고 커튼 틈으로 얇은 햇빛을 들어온다. 화려한 남자는 그 빛을 보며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묻는다.
나는 무엇을 사고 있었지?
그리고 아주 느리게, 하지만 분명하게 방향을 틀기 시작한다. 티나지 않아도 통장 속 두께가 조용히 자기 편을 들어주는 순간이 온다. 그때 부는 숫자가 아니라 상태가 된다.